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설포플렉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포플렉스의 주성분이 유황이기 때문에 유황에 대해서 먼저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 인, 염소, 나트륨처럼 인체에 하루 백 밀리그램 이상 필요로 하는 미네랄을 macromineral, 대량 미네랄이라고 하는데 유황도 macromineral에 해당돼요. 그만큼 우리 몸에서 많이 필요로 한다는 의미죠. 먹는 식이유황을 엠에스엠이라고 하는데요. 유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보면 원래 바다에서 시작돼요. 바다에 있는 작은 플랑크톤들이 세포의 기본 요소인 황복합물을 방출하면 휘발성이 강한 디엠에스라는 물질로 변화하는데 이것이 가스 형태로 증발되어 오존층으로 올라가요. 오존층에 있다가 자외선에 의해서 비로소 엠에스엠으로 변화된 후 비에 섞여서 땅으로 내려오면 식물 중에서 소나무 같은 침엽수들이 유황을 많이 흡수한다고 합니다. 현재 식이유황을 만드는 방법으로 석유에서 추출하는 방법과 소나무 같은 침엽수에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설포플렉스는 디스틸 퓨어사에서 만든 소나무 침엽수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천연 엠에스엠을 사용해요. 그런데 이 엠에스엠 단독으로는 뼈, 근육, 인대, 잇몸 같은 결합조직에서 접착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접착제 역할을 하도록 콜라겐 보조요소로 시아니딘 복합체와 아세로라에서 추출한 천연 비타민 C를 추가하고 양파, 마늘에서 유기유황을 추출해서 흡수가 잘 되도록 나노기술로 만든 것이 설포플렉스입니다. 설포플렉스를 응용할 수 있는 범위는 결합조직에서 다 필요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광범위해요. 모든 종류의 통증에 부작용 없이 신속한 개선을 발휘하고요. 골관절을 강화하고 관절염증을 개선하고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인슐린의 생합성 원료로 사용되니까 당뇨에도 좋고요. 혈액 독소를 개선하고 노화로 인한 변비를 개선하고 근육 경련을 감소시키고 콜라겐의 교차결합 과정을 정상화해서 켈로이드를 개선하고 주름과 탈모에 효과적이고 간질성 방광염에 효과적이고 세균, 곰팡이, 원충에 대한 항균작용이 우수하고 류마티즘, 루푸스, 피부 경화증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을 개선하고 손톱, 발톱, 모발을 강화시켜주고 근육, 관절, 인대, 신경, 힘줄을 튼튼하게 해주고 음식 알레르기에도 효과적이고 천식을 개선시키고 저체온증에도 좋고요. 실제 사례를 들어보면 이십 대 후반 여성이 어깨 아래 등 쪽으로 통증이 있어서 병원 처방약으로 소염제, 근육이완제를 한 달 넘게 먹어도 개선되지 않았는데 설포플렉스 복용 후 일주일 정도부터 통증이 개선된 경우도 있고, 육십 대 여성분은 무거운 것을 많이 들어서 팔, 어깨 통증이 만성적으로 있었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콜라겐층도 무너지기 때문에 콜라플렉스와 설포플렉스 두 가지로 통증이 개선된 사례도 있어요. 만성적으로 뼈, 관절, 인대, 신경, 근육, 모발, 손톱, 발톱, 잇몸이 약하신 분들 설포플렉스 한번 응용해 보세요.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